오늘 <laughs> 여호와 니시님 때문에 정말로 유쾌하게 웃었다. 만화로 방클 목사님을 그려서 목사님께 올려서 이렇게 올려놓은 걸 보고 내가 요즘 아이들 말로 빵 터졌다. 얼마나 귀엽고 예쁘게 만화 얼굴로 방클 목사님을 표현한 것이 너무 예쁘고 귀여웠다. 우리가 무릎화랑이라는 것이 생겨서 나도 몇십 년 만에 연필을 들고 그림을 그려보는 영광을 입었다. <laughs> 하나님 우리에게 갖가지 얼굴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재주들을 가지고 있음에 또 신기하기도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그림이 어찌 그리도 다 독특하고 재미있는지요. 표현들도 너무 재밌게 했고 나는 한번 그려봤더니 전혀 닮은 얼굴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려야 닮게 그리는지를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방클 안에서 서로 이렇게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또 그림도 그리게 하시고 또 악한 영들을 물리치는 선포기도도 하게 하시고 말씀 정독도 하게 하시고 목사님의 영의 지식을 듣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방클 무릎 사관학교에서 우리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렇게 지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여호와 니시 때문에 제가 아주 기분이 유쾌하고 좋아졌습니다. 방클 목사님 모습을 그렇게 표현했다는 것도 너무 재밌고 우리 은사자님들 한 분 한 분 너무 귀한 것 같습니다. 악한 영에 이렇게 원치 않게 시달리면서 이 약한 영들을 내게 이렇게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속히 이 악한 것들에서 자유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남은 삶의 여정들이 되게 다 도와주시옵소서. 수고하시는 방클 목사님 늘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늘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가정에 복을 주시고 목사님 건강에 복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